없다는데? 이 친구 없다는데? 찾았어?
남자친구가 생겼어요.
아니요.
다이아나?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laughs> 창피하대. 없어요?
없어?
한국어 책 없어?
기도 안에 있어.
아.
아, 찍찍찍. This part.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어.
원래 저쪽인가 봐. 어, 다 한국말 되게, 되게 잘하시네요. 그러면은 이런 거 해보셨어요? 약간 이게 사람들 지나가니까 왜 한국말 배우면은 끝말잇기 하죠, 끝말잇기. 자, 기차, 차. 그럼 차로 시작하는 거야. 만약에 여기서 자동차 했어. 그러면은 어, 자, 자동차 했어. 자동차 끝말.
자동차 없죠.
아니, 그러니까 이게 끝말잇기, 끝말잇기인데 한국어 공부인데 자동차 했어. 그러면 옆에 사람이 차로 끝나, 자동차로 끝났으니까 예. 차도, 차도, 차도. 여기가 차도거든요. 여긴 인도, 여긴 차도. 차가 다니는 도로를 차도라고 해요. 차도. 그리고 여기는 도로. 어? 도서관, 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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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
아, 아, 관지. 아, 맞아요.
<laughs> 이렇게 하는, 이렇게 해서 한국어 공부를 많이 해요. 한국에서는. 아, 근데 이걸 한국말로 하면 되게 빨리 늘어요. 빨리. 한국말로. 한국어 얼마나 배우셨어요? 한국어?
저도 어,
네. 일 년? 저 여기 지금 한 달 반 됐어요, 저도. 안녕하세요.
Nope.
네. 여기 좀 알,
아.
알려달라고 한 게 여기 이제 보고 여기도 한번 찍으려고 여기 동방대학교도 한번 찍으려고. 아, 예, 예. 가시죠. 예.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어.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예, 저로 가, 예, 저쪽으로요. 이름이 뭐예요?
아, 시민지입니다.
이름이 뭐예요?
말리크입니다.
이름이 뭐예요?
안나입니다.
이름이 뭐예요?
시린입니다.
예, 다음에 해요. <laughs> 이름이 뭐예요?
야설입니다.
야슬이요? 예, 저는 방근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쪽으로 가면 되나요?
어, 오늘 생각보다 날씨가 더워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아, 다이아나.
다이아나? Nope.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laughs> 창피하대. 와, 대박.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어디였어? 아. 어, 여기가 네, 더 좋아. 이 학교가 엘리베이터도 있어. 와. 아니, 걸어 올라가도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쪽에 엘리베이터가 없었거든. 근데 여긴 엘리베이터도 있어. 대박.
엘리베이터 없어?
네. 아, 여기가 아니네. 네. 아, 이거 보고 걷다 보면 약간 헷갈릴 때가 있어.
여기 거실이 있어요.
아.
지치네 안 돼요.
여기도 교실이 엄청 많아요. 네. 이쪽에 다 수업을 하고 계세요. 수업. 교실마다.
선생님이 있어요.
아, 진짜요? 아, 지금 수업 중이시죠? 지금 수업 중이시죠?
수업 아, 네.
아, 수업 방해하면 안 돼요. 수업하고 계십니다. 와.
우리가 아, 새 건물 있어요.
아, 새 건물이 있어요? 여기?
근처.
아.
근처에 있어요. 어?
아, 근데 동방대학교 학생들은 다 미인밖에 없나 봐요.
이 뭔 개소리야!
네. 다 예쁘신 분밖에 없나 봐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왜 반응이 없어요? <laughs> 왜 반응이 없어요? 아니에요? 아, 건설 주식회사 기증했다고? 여기, 여기 뭐 들은지 알아요? 여기? 이 안에?
네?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알아요? 간장, 간장, 고추장, 된장 그런 걸 넣어놓는 항아리.
몰라요. 간장? 아, 만들어요?
아니요, 여기다 보관하는 용기. 여기 도서관?
응.
동방대학교 전자도서관. 네. 따라가. 응.
학생들이 맞아요.
많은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도서관에서. 와, 책 많다.
중국? 중국어.
중, 이거 중국 안 돼.
아, 뭐?
안 돼. <laughs> 중국어 안 돼.
어.
<laughs> 한국어. <laughs>
한국 글자.
아, 동양어 문학.
한국 글자.
예, 여긴 동양어 문학. 이건 돼요.
저소. 서, 서점. 서점은?
여기 와서 그러면은 한국어 서적을 안 읽어봤네요?
음.
모르는 거 보니까.
<laughs> 선거리?
응? 몰, 모르는 거 보니까 안 읽어봤네.
아니요. 자주 끝났어요?
아, 찾을 거예요? 예. <laughs> 쫓아가 볼게요, 찾는지. 찾았어?
<laughs> 찾았어.
종합, 아, 종합 한국어. 종합 한국어 책 한번 볼까요? 한번, 한번 볼까요? 예. 종합 한국어. 한번 이렇게 열어보세요.
음. 러시아.
발달 철도 활동 결심. 발달 철도. <laughs> 이거 왜 이래? 이게 앞에 게 맞고 이거는 뒤에 건 아닌데 되게 웃긴다.
음, 음. 문법을.
아,
They explain the 문법.
이 책이 몇 년도 건지 한번 보, 볼까요? 몇 년도?
응?
책 날 연도가 있을 거야. 맨 앞에.
응?
어? 이십 년 구월 육일?
네.
얼마 안 됐는데? 근데 철도 뭐 이렇게 또 쌍디귿으로 돼 있네.
네.
음. 지금 한국어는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 그죠?
음.
한국어는 종합 한국어 이거 한 권 다 똑같은 책인데 종합 한국어 <laughs> 이거밖에 없어.
여러 가지.
예. 네. 지금 저기 저 한 권밖에 없어요. 저게 이제 다 똑같은 책이라.
Найдите корейскую этот. Нашли ничего корейскую не нашли?
없어요?
없어?
한국어 책 없어?
기도 안에 있어.
아, 이 도서관에 아까 그 저거 하, 한 개밖에 없어.
아니요.
있어 있어? 없다는데? 이 친구 없다는데?
어디 있어?
찾았어?
<laughs> 사용 설명서.
우리 우리 아, 이 층에서 이 층에서 어, 도서관 있어요.
이 층에도 있어?
한국어 도서관.
아, 이건 원태연의 시.
На втором этаже есть? Чё?
와, 나 이거 알아.
Есть. Чё есть?
이 작가 원태연 알아. 한국에서 유명한 시인인데, 오, 이게 여기 있네.
음.
사용 설명서. 이거, 이거 어디서 뽑은 거야?
응?
어디, 어디 있었어?
여기.
지금 여기서는 딱 두 권밖에 못 찾았어요. 이쪽에서. 한국어. 동방대학교는 근데 지금 아까 그 교실하고 막 교실이 되게 많잖아요. 학생들이 한 반에 몇 명 정도 돼요?
Сколько человек в одной группе? 이 하나 반?
네, 한 반에.
한 반에. двадцать три 명.
스무 명?
어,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여기. 새 건물을 보여줄게요.
아, 새 건물이요?
어.
알겠습니다.
아.
아, 여기 새 건물이 또 있다고 하는데, 아, 그럼 아까 거기랑 틀린 데구나. 아까 학교는, 아유, 저 뒤에 있었고, 지금 가는 데는 이쪽으로. 예, 예. 새 건물이 있대요.
우리 학교에 어, 삼, 삼, 삼 건물 있어요.
예?
삼 건물 있어요.
아, 삼. 지금 몇 시예요? 몇 시? 지금 몇 시? 삼 시?
세 시, 아니야, 세 시 반.
<laughs> 삼십?
세 시.
아까 그러잖아, 삼십. 삼 건물.
Forget about, forget.
새 건물이 아니고 삼 건물.
아, 찍, 찍, 찍. This part.
아, 오케이, 오케이. 자르라는데 이거 그냥 내보내야 되겠다.
자리다, 자리다.
아. 여기가 새 건물이군요. 학교. 아, 되게 깨끗하다.
나 강당이에요. 강당?
여기가, 아, 와, 되게 좋다. 와, 강당인데 되게 예쁘게 잘 해놨네요.
음.
대강당. 그죠? 강당. 아, 여기도 강의실이네. 야, 근데 정말로 학교, 이게 학교, 학교 수업 받는데요? 아까 들어간대요? 수업 받는데?
네, 수업.
수업하는데?
아,
정말 이쁘게 잘 만들어놨네. 학교 건물. 동방대학교.
신축 건물에 와봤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동방대학교 학생들하고 이렇게 다니면서 학교 구경도 재밌게 잘하고 신축 건물도 왔었고 해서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이 학생들하고 어, 조만간 또 한번 보자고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기회 되면은 한 편을 또 학생들하고 같이 찍어볼 생각이고요. 오늘 어떻게 즐거웠어요?
네, 너무 맛있었어요.
즐거웠어요? 뭐가 맛있었어? <laughs> 뜬금없이 뭐가 맛있었어요? <laughs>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
안녕. <laughs> 우리 세빈친의 꿈이 뭐예요?
응. 오.
<laughs> 요즘에
꿈이 시크릿 비밀 비밀.
바빠요? 말리나는 나중에 꿈이 뭐예요?
곰?
네.
곰.
드림?
한국에 간 한국에 가는 꿈 있어요.
네? 한국에 가서.
한국 가서 아 남자친구가
네.
아니요.
생겼어요. <laughs>